내가 보려고 만든 채널. 오늘은 25년도 2월 28일 금요일이고 코스피가 작살 났네요. 코스닥도 작살나고 나스닥도 작살나고 경제지표가 아주 안 좋습니다. 중도층 윤석열 탄핵 찬성 70%, 반대 23%. 23%는 과연 23%는 누구야? 빨리 없애야죠. 악성 미분양 또 늘어서 22,872채, 11년 3개월 만에 최대. 아파트를 다시 지을 때까지 팔리지 않아 악성 문제입니다. 문제. 왜 자꾸 떨어지는 건데? 8만 달러 붕괴, 비트코인 악재, 또 악재. 비트코인이 8만 달러가 깨졌습니다. 2월 달에 개 작살 나고 있습니다. 트럼프 갑질에 주식이 3% 급락. 아까 처음에 봤듯이 주식이랑 비트코인 지금 다 작살나고 있죠. 환율이 1,460원. 재계 7위였던 금호아시아나 38년 만에 대기업에서 제외. 한때 대한항공과 투톱이었는데 지금은 제외가 됐다고 하네요. 갤럭시 S25 21년 만에 100만 대 21일 만에 100만 대 팔렸다. 애플 아이폰 16이도 출시. 핸드폰이 꾸준히 잘 팔립니다. 와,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사나. 트럼프 형이 또 관세를 추진하죠. 중국의 10% 추가 관세. 이러니까 경제지표가 박살이 나죠. 주식, 코인 다 지금 박살입니다. 박살. 1년 후엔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